이 시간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는 말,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의 이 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비유로 전하신 이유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을 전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누구에게 주어졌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누구에게 주어졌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택함받은 백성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자녀들에게는 이 비유로 말씀을 전하신 이유가 이 비유의 말씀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함이고, 또 반대로 외인들, 즉 세상에 속한 그 죄인들에게는 이 비유를 전하신 또 다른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참 아이러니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예비하신 영혼들, 또는 이미 구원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 자녀된 우리에게는 이 비유로서 전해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우리에게는 깨닫게 되어지고 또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비밀을 알게 되는 은혜로 임하지만, 반대로 세상에 속한 죄인들에게는 어떻게 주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감추어졌다, 숨겨졌다. 그 이유가 그들이 듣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만약에 믿는다면, 주님께서 이 복음을 비유로 전하신 이 이유를 우리가 알고 믿는다면 우리에게 임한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 이 복음을 비유로 전하셨지만 세상 속한 많은 죄인들이 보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이 복음의 진리를 우리가 보고 듣, 들음으로써 깨달을 수 있는 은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가 다시 한 번 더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왜 큰 은혜인가? 왜 이것이 값진 은혜인가? 왜 이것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는 은혜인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복음을 깨달았다는 것, 이 비유로서 전하신 복음을 우리가 보고 들으면서 깨달아 구원받았다는 것, 바로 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죄에서 생명으로 옮김 받아졌고, 또한 죄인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분으로 변화되어졌고, 또 세상에 속한 죄인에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비유를 깨닫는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 우리가 이 모든 사실을 알기 때문에 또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임한 이 은혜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귀하고 값지다는 사실을 우리는 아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언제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이 되실 줄 믿습니다. 언제나 저희 여러분들의 입술 가운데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셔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드리고 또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비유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아멘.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한 가지 비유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이라는 것은 우리의 입술에서 전해지는 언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가루의 무게를 측정하는 도랑형 기구입니다. 우리가 어떤 가루에 담긴 자루를, 이 자루의 무게를 잴 때 우리가 추를 달아보지 않습니까? 그러한 무게를 재는 가루가, 가루의 무게를 측정하는 그 도랑형 기구, 그것이 바로 말입니다. 근데 그 말의 그 치수를 우리가 지금 어, 이 무게가 어느 정도의 무게 나가는지 그 치수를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는 등불을 어디에 비춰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가늠쇠가 있는 말 위에 비춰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등불을 말 아래에다 비추는 것. 그것은 다시 말해 의미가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정확한 무게가, 무게 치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그 치수에 가늠자가 있는 말의 위에 비춰야지 말 아래에 비춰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곧 우리가 등불을 놓을 때는 정확한 위치에 올바르게 놓아야 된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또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평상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앉는 자리입니다. 근데 그 평상 아래에 등불을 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평상 아래에 등불을 두었을 때, 등불을 그 아래에 두었을 때 그 등불에 불을 밝힐 이유가 있습니까? 평상 아래에 불을 등불을 둔다면 그 불이 빛을 발하고 있을지 모르나 실제로 평상 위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 그 평상 위에 등불을 밝혀 놓아야지 서로의 얼굴을 보면서 대화를 나눌 수가 있고 함께 음식을 먹으며 식사의 교제를 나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등불은 등경 위에 두어야 된다. 다시 말해 등불은 등경 위에 두어야지 그 등불이 우리가 함께 있는 그 공간을 밝게 비추어서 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 복음이 등불과 같이 세상에 비춰졌을 때 말 아래에 두거나 평상 아래에 둔 것처럼 그 등불이 밝혀졌을 때 아무런 소용없고 가치가 없는 일이 되는 것이 아니라 등경 위에 올려진 등불과 같이 우리를 통해 복음의 등불이 밝혀졌을 때는 반드시 세상 가운데 밝게 빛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살아갑니까? 하나님 자녀된 우리는 어디에 속해서 어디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혼자 집 안에서 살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과 아무런 관계를 갖지 않고 홀로 독방에 갇혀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저 산속 깊은 곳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곳은 바로 이 세상 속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복음의 등불을 밝히는 존재가 되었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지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의 등불은 반드시 밝게 빛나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등경 위에 올려져 있는 등불과 같이 우리가 세상 속에서 불을 밝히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통해 반드시 복음의 등불이 빛을 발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사실을 믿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지켜 행할 때에, 주께서 가라 명한 의의 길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언제나 우리가 성령과 교통하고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이미 세상의 빛으로 거듭난 존재인 우리를 통해 복음의 등불이 세상 가운데 밝히 빛나게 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통해 복음의 등불이 밝혀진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된다는 것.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삶을 통해 이 세상이 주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지고 세상이 어둠이 물러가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누구를 통해 이루어집니까? 하나님 자녀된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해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또 복음의 등불을 밝힐 때에 등경 위에 올려진 복음의 등불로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할 때에 세상 가운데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또 세상에 복음이 증거되어졌을 때 반드시 그 복음을 듣고 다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는 영혼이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창세전을 구별하게 선택하셨고 구원하시기로 예정한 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들입니다. 그 영혼들은 반드시 복음을 들었을 때 그 감춰져 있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비밀을 깨닫게 되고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 전하신 이 복음의 진리를 그들이 보고 듣고 깨달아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영혼 구원의 은혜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누구인지 우리를 알 수 없지만 때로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도 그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통해 잃어버린 그 한 영혼을 찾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 나머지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남겨두고 떠난 그 목자의 심정으로 우리는 날마다 끊임없이 복음의 등불을 밝혀 복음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자 수고하고 헌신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서 주어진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시고 또 세상 가운데 복음의 등불을 밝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한 영혼을 찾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이 말씀을 마태복음에서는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 말씀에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혹시 어렸을 적 보물찾기를 해보셨습니까? 저는 사실 보물찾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제가 보물찾기를 통해 선물을 타본 적이 없기 때문일 거라 다들 짐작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주구장창 보물찾기를 소풍 갔을 때 했지만 한 번도 상품을 타본 적이 없습니다. 왜 제 눈에는 그렇게 보물찾기의 그 쪽지가 보이지 않는지 참 너무나도 서글픈 저의 어릴 적 추억입니다. 근데 제 친구들 중에 보물찾기를 하면 정말 그렇게 쏙쏙쏙 보물찾기의 그 쪽지를 잘 찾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참 상품을 많이 어, 얻어가고 그 얻은 상품 중에 정말 임신 쓰듯이 저한테 하나를 툭 던져주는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근데 보물찾기를 이제 준비를 할 때 사람들이 보물찾기에 그 쪽지를 찾지 못하도록 보물을 숨깁니까? 아니면 조금 어렵게 숨기긴 하지만 찾을 수 있도록 숨깁니까? 당연히 찾을 수 있도록 숨깁니다. 왜냐? 보물찾기를 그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그 보물을 찾는 또 즐거움, 그 찾았을 때 상품을 얻는 그 기쁨을 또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보물찾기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감추고 숨기지만 그것을 완전히 못 찾도록 감추고 숨기는 것이 아니라 찾을 수 있도록 감추고 숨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뜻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러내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그리고 또 이어가시 말씀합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감추시고 숨기신 이유는 그 감추신 것이 드러나게 하시기 위함이고 숨겨진 것이 또 나타나도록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누구를 위해 감추시고 숨기신 것입니까? 바로 우리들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예비하신 그 영혼들을 위해 감추시고 숨기셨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감추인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들에게 복음이 전파될 때에 반드시 그 감추인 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숨겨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진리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에게 증거되어졌을 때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역할을 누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감당케 하십니까? 먼저 구원받아 이 감추고 숨겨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깨달아 아는 우리를 통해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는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숨겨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세상 가운데 알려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가르쳐 지켜 명한 모든 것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여라. 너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합당한 모습으로 세워져서 세상 가운데 제자 삼는 삶을 살아라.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세상에 가르쳐 지키게 함으로써 감춰주고 숨겨진 그 복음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에게 증거되어져서 그들이 그것을 보고 듣고 깨달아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영혼 구원의 은혜의 역사를 감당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성령을 통해 권능을 받은 이후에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이 사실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야 됩니다. 이미 우리에게 감추어져 있고 숨겨졌던 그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게 하신 하나님, 그 복음의 진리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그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이제 내가 그 감춰졌고 숨겨졌던 그 복음의 진리를 깨달아 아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그 복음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겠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살아가고 숨쉬며 살아가는 나의 삶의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모든 삶의 그런 여정 속에서 내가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맡겨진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결단하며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들을 귀 있는 자는 누구입니까? 누가 들을 귀 있는 사람입니까? 감추어져 있고 숨겨져 있는 그 복음이 증거되어졌을 때 그 복음을 들어 깨닫게 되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입술을 통해 세상 가운데 복음이 증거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신 그 영혼이 복음을 듣는 그 순간 그 복음의 진리를 반드시 깨닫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에게 들을 만한 귀가 있기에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들을 만한 지식이 있기에 또는 그러한 능력이 있기에 그들의 복음을 들었을 때 깨닫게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복음을 듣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비하신 그 믿음이 그들에게 복음을 듣는 순간 주어졌기에 그들이 믿음을 통해 복음의 진리를 발견하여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게 됐습니까? 예수님께서 어느 순간 우리 눈앞에 나타나셨습니까? 아니면 우리 귀에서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회심의 그 은혜의 순간을 다시 한번 더 되짚어 살펴본다면 우리에게는 반드시 복음의, 복음을 들은 그 순간이 있고, 복음을 듣는 그 순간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으며, 복음을 깨달음으로, 진리를 깨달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되심을 우리가 믿고 영접하게 되는 그 은혜의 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단계적으로 이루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때에 우리에게 복음이 들려지는 그 순간 믿음과 복음이 함께 작용하여 우리에게 회심의 사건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누가 이루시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을 듣는 그 순간 우리에게 믿음이 주어져서 그 믿음으로 우리가 복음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직 복음을 들음으로 믿음으로 구원받고 또 복음을 듣는 순간 하나님의 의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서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누구에게만 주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구별되게 선택한 그 사람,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세우시고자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구별되게 선택하여 예정하신 그 사람, 그 영혼에게 그 복음이 증거되는 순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믿음이 그들에게 주어져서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다시금 깨달아지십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의 사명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사명인지 다시 한 번 더 가슴으로 느껴지십니까? 최근 미국 켄터키주에 있는 애즈버리 대학교에서 놀라운 은혜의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이 주 전쯤부터 갑작스럽게 그 학교에서 채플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회심의 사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 회개의 역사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이십사 시간 릴레이 기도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릴레이 기도회가 그 켄터키 주에 있는 특히 애즈버리라는 그 작은 도시에 있는 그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지금 그 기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배드리는 그 학교에 있는 채플실에 그 공간에는 약 한 천육백 명 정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애즈버리 그 도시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한 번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시간을 나눠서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고 지금 약 이 주라는 시간 동안 계속해서 그 기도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도의 중심에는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응답을 주시옵소서, 내게 이러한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라는 회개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국내에서도 뭐 국민일보를 비롯한 많은 지금 기독교 또 신문과 채널에서 지금 애즈버리 그 대학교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도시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회개의 역사에 대해서 계속 끊임없이 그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루어진 회개의 역사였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여전히 살아있고 그 복음의 능력은 여전히 지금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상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 지구 반대편에 있는 그 미국의 애즈버리 대학교, 그 애즈버리 도시에서만 일어나는 일입니까? 그 도시에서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숨쉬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는 이 땅 가운데서도, 이 도시 가운데서도 일어날 수 있는 복음의 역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지난 일월 우리 디모데 동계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그 주제는 부흥하게 하옵소서라는 주제였습니다. 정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올 한 해 우리 디모데 부흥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그리고 수련회에 어떻게 하면 한 명이라도 더 참석하게 할까 함께 우리가 고심하며 또 우리 디모데 지체들을 적극적으로 권면하여서 약 한 사십 명의 지체들이 우리 디모데 수련회에 참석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참 놀랐던 것은 우리 디모데 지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 시작하는데 남들에게 말할 수 없는 자신의 치부까지도 숨기지 않고 회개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특히 둘째 날 밤에 각 우리가 소그룹별로 모여서 둘러앉아 기도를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앉는, 둘러 앉을 수 있는 장소가 제한적이다 보니 강대상 위에도 한 그룹이 올라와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강대상 뒤에 앉아서 이제 기도하고 있는 그 지체들을 위해서 또 중보하며 기도하고 있었는데 제 옆에서 서로의 자신의 죄를 자백하는 또 회개하는 그 기도가 들리는 겁니다. 한 지체가 자신의 죄를 하나, 하나 어느 것 하나 숨김없이 그 다른 소그룹원들에게 고백하기 시작하는데 제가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남들에게 말할 수 없는 자신의 그 숨기고 숨기고 싶은 그 모든 치부까지도 숨김없이 모두 드러내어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지체를 위해서 다른 지체들이 그 지체의 몸에 손을 얹고 함께 또 기도하는 겁니다. 그 은혜의 역사가 이번 동계 수련회 때 일어났었고 그때 이후로 참 우리 지체들의 계속해서 변화되어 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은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 가운데 정말 우리가 부흥의 은혜를 사모했고 부흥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마음 가운데 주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나아갔을 때 복음 가운데 일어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가운데 일어난 회개의 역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들을 수 있는 복음의 진리를 들어 깨달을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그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셨고 우리가 복음의 사명을 믿음으로 충성되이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에게 믿음을 주셔서 들을 수 있는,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그 귀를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이 얼마나 막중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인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의 주어진 삶 가운데 복음의 사명을 힘써 감당하여 그 애즈버리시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또 우리 디모데에게 하나님께 주셨던 놀라운 그 죄의 회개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듣고 있습니까? 세상의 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세상이 우리에게 전하는 지식을 듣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제시하는 삶의 방식과 방법을 쫓기 위해 세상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진리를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복음을 듣기 위해 우리의 귀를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까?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진리를 들어 깨달을 수 있는, 들을 귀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언제나 우리의 귀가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기 위해 더욱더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을 붙잡고 복음을 듣고 복음에 붙들림 받은 믿음의 삶으로 살아갈 때 그런 우리의 삶이 복음의 등불로서 복음의 진리를 세상 가운데 환하게 비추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복음의 능력을 발휘하는 믿음의 삶이 됩니다. 이를 통해 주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들이 다시 우리를 통해 선포되신 그 복음을 듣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영혼 구원의 역사가 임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일을 위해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주님께서 이 일을 감당하도록 하시기 위해 이미 우리에게 먼저 복음을 들려주셨고 그 복음을 듣고 깨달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 가운데 복음의 등불이 환하게 비춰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이 세상 가운데 발휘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들의 귀에 복음이 들려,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이 들려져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부흥의 은혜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이루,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